전자랜드는 오직 사람만 봅니다. 그게 제가 전자랜드에 지원한 이유입니다. 저는 공채 14기로 지원하게 되면서 전자랜드에서 영업은 물론 관리의 업무까지 다 배우게 되었는데 자신의 가능성을 키워줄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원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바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. 저희 가전 컨설턴트 업무는 고객님의 주거 환경이나 생활 패턴에 따라서 고객님에게 꼭 필요한 제품들을 추천을 하고 그 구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접객을 하지 않을 때에는 저희는 상품 공부나 정책 공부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정책 공부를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더 좋은 혜택을 안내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저희만의 강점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. 네, 고객님 더우실 텐데 음료수 한 잔 드세요. 드시죠? 네. 세탁기 위에 올리실 수도 있고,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뭐 밑에 일단은 어떤 브랜드를 쓰시냐에 따라서 건조기 선택이 가능하세요. 그런데 저는 리테일 마스터를 꿈꿔왔고 그래서 6개월 만에 영업팀장을 달 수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전자랜드에서 원하는 비전 꼭 찾으셔가지고 이루시길 바랍니다.